많은 사람들이 건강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속건강은 전반적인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은 속건강을 개선하기 위해 권장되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식이섬유는 소화 과정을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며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출 수 있고 심장 건강을 촉진합니다. 여기서 소개할 11가지 속건강 개선 식품은 식이섬유 함량이 풍부하여 매우 유익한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식품들은 어떻게 속건강을 개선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읽어보세요. 식이섬유는 우리 몸에 매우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식이섬유는 속건강을 개선하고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글에서는 식이섬유의 정의, 종류, 장점 및 소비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식이섬유의 정의. 식이섬유는 사람의 소화관에서 소화되지 않고 흡수되지 않는 탄수화물입니다. 즉, 우리 몸에서 소화되지 않고 소변과 함께 배출됩니다. 식이섬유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로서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하고 속 건강을 지원합니다. 식이섬유의 종류. 식이섬유에는 두 가지 주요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가용성 섬유로 알려진 섬유입니다. 가용성 섬유는 물에 녹아 용해되는 섬유로서 우리 몸에서 쉽게 분해되고 흡수됩니다. 이러한 섬유는 오트밀, 쌀, 과일 및 채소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불용성 섬유로 알려진 섬유입니다. 불용성 섬유는 물에 녹지 않으며 소화 과정에서 거의 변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섬유는 껍질이 있는 곡물, 견과류 및 채소의 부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의 장점. 식이섬유는 우리 몸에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첫째로, 식이섬유는 변비를 완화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변비는 많은 사람들에게 흔한 문제이며 식이섬유는 장 운동성을 촉진하여 변비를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로, 식이섬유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가용성 섬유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주며 당뇨병과 같은 질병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셋째로, 식이섬유는 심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체중 관리에 도움을 주며 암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도 기여합니다. 식이섬유의 소비 방법. 식이섬유의 소비는 우리의 일상 식단에 어떤 음식을 포함시키는 것으로 가능합니다. 다양한 곡물, 채소, 과일, 견과류를 섭취하여 식이섬유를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트밀, 귀리, 현미, 갈발리, 귀리빵 등과 같은 곡물 제품은 풍부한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무화과, 배, 사과 등의 과일과 브로콜리, 당근, 시금치 등의 채소도 식이섬유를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견과류인 아몬드, 호두, 땅콩 등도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좋은 선택입니다. 추가 팁 및 주의사항. 식이섬유를 소비할 때 몇 가지 추가 팁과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천천히 먹고 충분히 씹는 것이 좋습니다. 먹을 때 식이섬유가 잘 섞이도록 음식을 잘게 썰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충분한 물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이섬유는 물과 함께 섭취해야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으므로 하루에 8 물결표 쌓인 10잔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천천히 체감하며 식이섬유의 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소량의 식이섬유를 섭취하고 체감하며 점차 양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 식이섬유는 속 건강을 개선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면 변비 개선, 혈당 조절, 심장 건강 개선, 체중 관리, 암 예방 등의 다양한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곡물, 채소, 과일, 견과류를 다양하게 섭취하고 천천히 배우면서 식이섬유의 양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속 건강을 챙기기 위해 식이섬유를 적절히 섭취해보세요. FAQ. 식단으로 속 건강을 개선하는 방법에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속건강 개선 식품을 이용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속건강 개선 식품은 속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장점을 제공합니다. 이번 FAQ에서는 속건강 개선 식품에 관해 주로 문의되는 질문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속건강 개선 식품은 어떤 종류가 있나요? 속건강 개선 식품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프리바이오틱스, 유산균 선행체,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 허브, 천연 추출물 등이 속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소화, 장건강, 면역력 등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2. 속건강 개선 식품을 어떻게 선택해야 하나요? 속건강 개선 식품을 선택할 때에는 몇 가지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먼저, 자신의 속건강 상태와 개선하고자 하는 부분을 파악해야 합니다. 그 다음, 식품의 성분표와 영양성분 정보를 확인하여 필요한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제조 과정과 유통기한을 확인하여 식품의 신선함과 안전성을 확인해야 합니다. 3. 속건강 개선 식품은 정기적으로 섭취해야 하나요? 속건강 개선 식품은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일시적으로 섭취하는 것보다 지속적으로 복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러나 개인의 상황에 따라 섭취 주기나 섭취 방법이 다를 수 있으므로 의사나 영양사의 조언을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4. 속건강 개선 식품은 부작용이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속건강 개선 식품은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그러나 간혹 일부 사람들이 알러지 반응이나 소화불량 등의 부작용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식품의 성분을 확인하고 개인의 신체 반응을 주시하여 적절한 대응을 취해야 합니다. 5. 속건강 개선 식품은 기존 식단과 함께 병용해도 되나요? 속건강 개선 식품은 기존의 건강한 식단과 함께 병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기존 식단에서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균형 있는 식단에 추가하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식품의 섭취량과 타이밍을 적절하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